백팔십 번 세 직선으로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외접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직선이 이렇게 세 개 있다라고 해주면 어, 세 직선으로 만들어진 삼각형이 있으면 그 여기에 교점들이 이렇게 나오겠죠. 어, 그래서 원이 이렇게 만들어질 건데 이걸 구해달라는 거죠. 이 원을 구해달라는 거죠. 세 직선으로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외접원이니까. 그럼 우리는 요 점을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요 점들을, 요 점들을 찾아볼 거예요. 여기를 일 번 직선, 여기를 이 번 직선, 삼 번 직선. 일 번과 이 번을 연립할 거예요. 자, 일단은요, 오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숫자를 저쪽으로 옮길게요. 십이, 삼 엑스 플러스 칠 와이는 삼십. 자, 일단 요렇게 한번 들어갈 거고요. 또 요렇게 들어갈 거고요. 이제 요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해서 어, 교점이 세 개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자, 우린 일 번을 풀 건데 일 번 요 두 연립할 건데 y를 소거시키기 위해서 삼하고 이를 곱할게요. 십오 엑스 육 와이 삼 곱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십사. 어, 밑에다는 이를 곱할게요. 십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이십사 더해준다면 이십구가요 영이 되는 거죠. 이십구 엑스가 영이 돼서 x는 영 나옵니다. x가 영이니까 일 번이니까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네요. 이렇게 하나 나오고 이제 이 번 풀 거예요. 요거 요거 풀 건데요. 위에다가는 삼을 곱하고요. 위에다가는 삼을 곱할게요. 밑에다가는 칠을 곱할게요. 이백십. 음, 그리고 빼겠습니다. 해주면 마이너스 오십팔 와이 어, 이백십에서요 삼십육을 먼저 빼겠습니다. 사, 영, 백칠십, 마이너스 백칠십사가 되겠어요. 그래서 y 값이요. 음, 삼이면 되겠네요. y가 삼이면 되니까 이십일 엑스 칠십삼 이십, 구십삼 이십칠, y다 삼 집어넣으네요. 요 위에다, 여기다가요. 구십삼 이십칠은 삼십육, 이십일 엑스는 육십삼이네요. 그럼 x는 삼, 삼 콤마 삼 나오고요. 세 번째 일 번하고 맨 위에 거 맨 밑에 거 하기 위해서요. 삼을 곱하고 오를 곱하겠습니다. 삼 곱하니까 십오 엑스 육 와이 삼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오 곱할게요. 십오 엑스 오 곱하면 칠, 오, 삼십오 와이 오 곱하는 거죠. 백오십. 음, 두 개 뺄게요.
마이너스 이십구, y는 마이너스 백칠십사예요. 그러면 요때 y 값이요. 음, 육 하면 될까요? 육, 구, 오십사, 육, 이, 십이 되네요. 육이면 되겠네요. Y 값이 육이면 되겠습니다. y가 육이니까 이게 삼십육. 자, 그냥 여기다가 해주는 게 좋겠죠? 여기가 조금 간단하니까 여기에다가 삼 번이니까 요, 요, 여기다가 그냥 해볼게요. y가 어, 해주면 삼 엑스 육, 칠에 육, 육, 칠에 사십이는 삼십이니까 마이너스 사면 되겠죠? 그럼 십이를 빼주면 얘가 되니까 마이너스 사. 자, 이 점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육, 이, 십이. 어, 되네요. 자, 요거 세 점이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원의 일반형 x제곱 y제곱 ax by 플러스 c는 영. 이 한 문제 푸는데 상당히 오래 걸리죠. 산수의 양이 어마어마해요. 자, 요거 먼저 집어넣을게요. x에다 영, y에다 마이너스 사, 십육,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c는 영. 그래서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십육이다. 이런 식 하나 나오고요. 또 요거 삼 콤마 삼 대입하겠습니다. 구, 구, 삼 에이, 삼 비 플러스 c는 영이라서 삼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십팔 나오네요. 요것도 나오고 또 마이너스 사하고 육을 집어넣을게요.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사, 사, 십육, 육, 육에 삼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 육 비 플러스 c는 영, 마이너스 사 에이, 육 비 플러스 c는 요건 마이너스 오십이가 되겠죠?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비씨만 있으니까 여기 요거 요거 연립해서요. 비씨만 나오게끔 a를 소거시켜 줍시다. 여기다 삼 곱할게요. 여기다가 삼을 곱할 거예요. 마이너스 십이 에이, 육, 삼, 십팔 비, 삼 곱합니다. 삼 씨, 삼 곱하니까 마이너스 백오십육. 여기다가 사를 곱해야 되겠습니다. 사 곱할게요. 십이 에이, 사, 삼, 십이 비, 사 씨는 사 곱하는 거예요. 팔, 사, 삼십이, 마이너스 칠십이, 마이너스 칠십이. 그런 다음에 더하겠습니다. 더하면 삼십 비, 칠 씨는 더하는 거죠. 더하면 마이너스 이백이십팔 나오네요. 자, 그리고 요거하고 하기 위해서 여기다 칠 곱할게요. 칠, 사, 이십팔 비, 칠 곱하면 칠십, 칠 곱하면 육, 칠에 사십이, 칠은 마이너스 백십이, 마이너스 백십이. 자, 끝났습니다. 거의 이제 빼주면 오십팔 비는 빼주면 플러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백십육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를 해주면 되겠죠. B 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B 값이 마이너스 이가 나오니까 어, 여긴 팔이었죠? 팔이어서 C 값은 마이너스 이십사, C 값은 마이너스 이십사, A 값은 A 값을 확인해 봅시다. A 값은 지금 여기서 여기다 확인할게요. 어, 마이너스 사에이, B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C가 마이너스 이십사였죠? 마이너스 오십이, 마이너스 사에이, 요거 해주면 마이너스 삼십육이죠? 어, 마이너스 오십이에다가 플러스 삼십육이 돼서 마이너스 사에이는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죠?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A 값이요? 사가 나옵니다. A 값은 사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음, 중심이 중심이 여기가 여기가 사였으니까 외전 그냥 여기다 이제 대입하면 이게 답이 되는 거죠. x제곱 y제곱 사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이다. 중심만 한번 찾아볼까요? 중심은 마이너스 이죠. 중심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중심은 일이다. 마이너스 이, 일이다. 반지름도 구할 수 있겠죠. 어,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걸 좀 예쁘게 바꾸면 이걸 우리는 일반형이라고 하고요. 어, 이거를 표준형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반형 형태로 해도 일반형 형태를 이렇게 바꾸면 표준형 형태로 바꾸면 얘가 되겠죠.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연습해 봅시다.